강남 아파트 하나 물려받으면 인생 망한다. 여러분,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 대부분은 상속세? 그거 재벌들 이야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직접 겪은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제 친구 민수는 평범한 회사원입니다. 부모님은 1980년대 강남에 작은 아파트를 하나 사셨죠. 당시 5천만 원 정도였습니다. 40년이 지난 지금 그 아파트 시세는 15억입니다. 작년에 아버지가 갑자기 돌아가셨습니다. 상속세 고지서가 날아왔습니다. 무려 3억 원. 민수는 통장에 2천만 원밖에 없었습니다. 어머니와 민수는 평생 살던 집을 팔아야 했습니다. 40년을 살던 추억이 담긴 집을요. 아버지가 땀 흘려 번 돈으로 산 집을 세금 때문에 팔아야 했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아버지는 이미 소득세, 재산세 다 내고 산 집입니다. 세금 낸 돈으로 산 집인데 자식에게 물려줄 때 또 세금을 내야 합니다. 그것도 집값의 2030%를요. 이건 이중과세입니다. 합법적인 강도질입니다. 2002년에는 1661명만 상속세를 냈습니다. 그때는 정말 재벌들만의 이야기였죠. 하지만 2024년 21,193명이 상속세를 냈습니다. 22년 만에 13배 증가했습니다. 여러분의 부모님도 여러분도 언제든 이 숫자에 포함될 수 있습니다. 강남 아파트, 분당 아파트, 판교 아파트, 이제 서울 변두리 아파트만 있어도 상속세 폭탄 맞습니다. 심지어 지방 소도시에 아파트 하나, 작은 가게 하나만 있어도 위험합니다. 이건 더 이상 부자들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충격적인 통계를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대한상공회의소 발표에 따르면 2024년 상속세는 9조 6천억 원입니다. 그런데 2072년에는 35조 8천억 원으로 증가합니다. 거의 4배입니다. 2072년? 그건 너무 먼 미래 아니야? 아닙니다. 지금 30대, 40대 분들, 여러분이 80세, 90세가 되는 시점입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이 상속받을 때입니다. 지금보다 4배 많은 세금을 내야 한다는 뜻입니다. 더 황당한 건 상속세법이 2000년 이후 단 한 번도 바뀌지 않았다는 겁니다. 26년째 그대로입니다. 그 사이 서울 아파트 값은 몇 배 올랐나요? 10배? 20배? 강남은 30배도 넘게 올랐습니다. 하지만 상속세 기준은 그대로입니다. 2000년에 5억짜리 아파트는 부자들만 살던 곳이었습니다. 지금 5억은? 서울에서는 반지하도 5억 넘습니다. 하지만 정부는 여전히 5억을 부자라고 생각합니다. 말이 됩니까? 여러분, 계산해 보세요. 부모님이 서울에 10억짜리 아파트 하나 가지고 계시다면 배우자 공제, 자녀 공제 다 받아도 상속세 12억은 기본입니다.
여러분 통장에 지금 현금 2억 있으세요? 없으면 집 팔아야 합니다. 평생 살던 집을요. 더 끔찍한 건 여러분이 모은 돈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30년 직장 다니면서 억울하게 떼인 세금 내고 비싼 집값에 허리 휘면서 모은 돈. 그걸 자식에게 주려면 또 절반을 세금으로 내야 합니다. 이게 나라입니까? 진짜 화나는 건 따로 있습니다. 재벌들은 상속세를 안 냅니다. 아니, 정확히는 적게 냅니다. 어떻게? 방법은 수없이 많습니다. 차명계좌에 돈 숨기기, 해외 페이퍼 컴퍼니 만들기, 자녀에게 싸구려로 주식 넘기기, 일감 몰아주기. 좋은 세무사, 좋은 변호사 고용하면 방법이 수두룩합니다. 실제로 몇십억 상속받고도 세금 몇억만 내는 재벌 자녀들 뉴스에서 많이 보셨죠? 하지만 여러분은 아파트 한 채는 숨길 수가 없습니다. 정부가 다 알고 있습니다. 은행 예금도 다 추적됩니다. 여러분은 도망갈 곳이 없습니다. 정직하게 세금 다 내야 합니다. 실제 사례를 들어드릴까요? 작년에 어떤 재벌 3세가 3천억 원어치 주식을 상속받았습니다. 상속세는 겨우 500억입니다. 원래 최고세율 60%면 1,800억을 내야 하는데 말이죠. 각종 공제와 편법을 동원해서 세금을 70% 이상 줄인 겁니다. 반면 여러분은 강남 아파트 15억 물려받으면 3, 4억 그대로 내야 합니다. 깎아주는 거 없습니다. 누가 호구입니까? 여러분이 호구입니다. 정직한 사람들이 바보 되는 세상입니다. 더 기가 막힌 건 재벌들은 이마저도 불만이라고 합니다. 상속세 60%는 너무 높다. OECD 평균이 25%인데 우리는 왜 60%냐 이렇게 따집니다. 실제로는 10에서 20%만 내면서요. 뻔뻔함의 끝판왕입니다. 서울 노원구에서 치킨집을 운영하던 박 씨의 이야기입니다. 아버지가 40년간 운영하던 가게였죠. 건물주는 아니고 권리금 2억에 인테리어 시설 1억 합쳐서 3억짜리 작은 치킨집이었습니다. 거기에 작은 집 하나 5억짜리에서 8억이었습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박 씨가 가게를 물려받았습니다. 상속세는 5천만 원. 박 씨는 대출받아서 상속세를 냈습니다. 이자는 연 5%, 매달 이자만 20만 원씩 나갑니다. 치킨집 한 달 순수익이 300만 원인데 거기서 대출 이자 20만 원, 원금 상환 30만 원, 생활비 200만 원 쓰면 남는 게 50만 원입니다. 저축, 노후 준비, 꿈도 못 꿉니다. 아버지가 물려준 가게 때문에 오히려 인생이 더 힘들어졌습니다. 그럼 가게 안 받으면 되지 않나요? 안 받으면 어떻게 됩니까? 40년 아버지가 땀 흘린 가게가 국가로 넘어갑니다. 아버지의 인생이 그냥 사라지는 겁니다. 받자니 빚더미, 안 받자니 아버지 평생이 헛수고. 이게 선택입니까? 이건 협박입니다.
더 황당한 건 만약 그 치킨집이 프랜차이즈 본사였다면 얘기가 달라진다는 겁니다. 기업으로 등록돼 있으면 가업상속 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세금을 크게 깎아줍니다. 하지만 개인 사업자는 공제 없습니다. 똑같은 가게인데 법인이냐 개인이냐에 따라 세금이 몇 배 차이 납니다. 결국 박 씨는 3년을 버티다가 가게를 팔았습니다. 아버지의 40년 인생이 3년 만에 끝났습니다. 상속세 때문에요. 충격적인 통계를 보여드리겠습니다. 2024년 한국을 떠난 부자 고액 자산가는 1,200명입니다. 2025년에는 2,400명으로 2배 증가했습니다. 전 세계에서 영국, 중국, 인도 다음으로 네 번째로 많은 숫자입니다. 왜 떠날까요? 상속세 때문입니다. 한국에서는 재산의 60%를 세금으로 내야 하지만 싱가포르로 가면 0%입니다. 미국은 부부 합쳐서 400억 원까지 세금 없습니다. 캐나다, 호주는 아예 상속세가 없습니다. 그럼 부자들이 떠나면 우리가 더 좋은 거 아니야? 천만의 말씀입니다. 부자들이 떠나면 기업도 함께 떠납니다. 그 기업에서 일하던 직원들은 어떻게 됩니까? 일자리를 잃습니다. 실제 사례가 있습니다. 이천에서 반도체 부품 공장을 운영하던 김 사장. 직원 500명 규모였습니다. 그런데 상속세 문제로 공장을 베트남으로 이전했습니다. 500명의 일자리가 베트남으로 간 겁니다. 한국 직원들은 다 해고됐습니다. 부자들이 떠나면 그들이 내던 세금도 사라집니다. 법인세, 소득세, 소비세 모두 사라집니다. 결국 그 구멍은 누가 메웁니까? 여러분 같은 서민들입니다. 세금은 더 올라가고 복지는 줄어듭니다. 정부는 부자들 붙잡을 생각은 안 하고 서민들한테만 세금 더 거두려고 합니다. 담배세 올리고 주유세 올리고 커피세 만들겠다고 합니다. 부자들은 싱가포르에서 편하게 살고 여러분은 한국에서 세금 폭탄 맞는 겁니다. 현재 상속세는 10년 분할 납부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여기에 이자가 붙습니다. 연이자 4에서 5% 3억을 10년 분납하면 실제로는 4억 5천 정도를 내야 합니다. 1억 5천이 이자입니다. 매년 4,500만 원씩 내야 합니다. 월급쟁이가 매년 4,500을 어떻게 모읍니까? 한 달에 375만 원씩 모아야 합니다. 월급 500만 원 받는 사람이 생활비도 안 쓰고 모아야 겨우 가능한 금액입니다. 못 내면 어떻게 될까요? 집이 경매로 넘어갑니다. 정부가 강제로 집을 팝니다. 여러분이 태어나서 자란 집, 부모님의 추억이 담긴 집이 남의 손에 넘어갑니다. 경매로 넘어가면 시세의 70에서 80%밖에 못 받습니다. 15억짜리 집이 10억에 팔립니다. 5억이 공중으로 사라지는 겁니다. 더 기가 막힌 건 중소기업이나 가업상속은 20년 분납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거기다 10년 거치도 가능합니다. 10년 동안은 한 푼도 안 내고 그 다음 10년 동안 나눠낼 수 있습니다. 왜 개인은 10년밖에 안 되고 기업은 20년입니까? 개인이 기업보다 못합니까? 이게 형평성에 맞습니까? 같은 나라 국민인데 왜 차별받아야 합니까? 대한상의는 개인도 20년 분납을 허용하라고 요구했습니다. 당연한 요구입니다. 20년 분납을 하면 실질 부담률이 절반으로 줄어듭니다. 3억이 1억 5천으로 줄어드는 겁니다. 이렇게만 해줘도 수많은 가정이 집을 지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국회는 논의만 하고 결정은 안 합니다. 왜요? 표가 안 되니까요. 서민들은 나는 상속받을 게 없어라고 생각하니까 관심이 없습니다. 정치인들은 서민들이 관심 없는 법안에는 손도 안 댑니다. 주식 상속은 더 지옥입니다. 주식은 물납이 안 됩니다. 반드시 현금으로 내야 합니다. 비상장 주식은 물납이 되는데 상장 주식은 안 됩니다. 말이 됩니까? 더 황당한 건 주식 평가 방식입니다. 사망 전후 2개월씩 총 4개월 평균으로 계산합니다. 만약 그 시기에 주가가 급등했다면 터무니없는 세금을 냅니다. 실제 사례입니다. 이 씨의 아버지는 작은 IT 기업 주식 10만 주를 가지고 계셨습니다. 평소 주가는 1만 원 정도였죠. 총 10억 원어치였습니다. 그런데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1개월 전 그 회사가 대형 수주를 따냈습니다. 주가가 3만 원으로 급등했습니다. 한 달 후 아버지가 돌아가셨고 또 한 달 후 주가는 다시 1만 원으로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상속세는 어떻게 계산됐을까요? 4개월 평균이 2만 원이었습니다. 20억 원어치로 계산된 겁니다. 실제 가치는 10억인데 세금은 20억 기준으로 나왔습니다. 상속세 8억 원. 이 씨는 어떻게 했을까요? 주식을 팔아서 세금을 냈습니다. 10만 주 중 8만 주를 팔았습니다. 겨우 남은 건 2만 주. 아버지가 평생 모은 주식의 80%가 세금으로 사라진 겁니다. 주식평가 기간을 2에서 3년 평균으로 늘리자는 제안이 있습니다. 당연한 얘기입니다. 단기 급등락에 휘둘리지 말고 장기 평균을 봐야 합니다. 하지만 정부는 모른 척합니다. 왜요? 평가 기간 늘리면 세금이 줄어들잖아요. 정부는 세금 많이 걷는 게 목표니까 절대 안 바꿉니다. 여러분, 삼성전자 주식 몇 주 가지고 계신가요? LG전자 주식은요? 그거 자식한테 물려주면 시가의 30-40%를 세금으로 냅니다. 1억 원어치 주식 물려주면 3, 4천만 원 세금입니다.
이게 합리적입니까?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상속세는 더 이상 부자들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서울에 아파트 하나만 있어도 여러분이 당할 수 있습니다. 둘째, 재벌들은 온갖 편법으로 세금을 적게 냅니다. 여러분 같은 서민들만 꼬박꼬박 냅니다. 셋째, 정부는 바꿀 생각이 없습니다. 세금 많이 걷는 게 목표니까요. 여러분이 힘들든 말든 관심 없습니다. 넷째, 국회는 표가 안 되니까 움직이지 않습니다. 서민들이 관심을 가져야 바뀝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관심을 가지세요. 나는 상속받을 게 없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부모님이 서울에 집 한 채만 있어도 여러분 문제입니다. 둘째, 목소리를 내세요. SNS에, 유튜브에, 커뮤니티에 여러분의 의견을 남기세요. 국회의원에게 청원하세요. 셋째, 투표하세요. 상속세 개편을 공약으로 내건 후보에게 표를 주세요. 정치인들은 표가 되면 움직입니다. 넷째, 이 영상을 공유하세요. 여러분의 부모님, 친구들, 직장 동료들에게 보여주세요. 많은 사람이 알아야 바뀝니다. 대한상의가 제안한 해결책은 간단합니다. 당장 세율을 못 낮추겠다면 10년 분납을 20년으로 늘려라. 5에서 10년 거치 기간을 줘라. 상장 주식도 물납을 허용하라. 주식평가 기간을 2에서 3년 평균으로 하라. 이것만 해도 서민들의 부담이 절반으로 줄어듭니다. 어려운 요구가 아닙니다. 당연한 요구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부모님이 평생 세금 내가며 모은 재산입니다. 소득세 냈고 재산세 냈고 종부세 냈습니다. 이미 세금 다 낸 돈입니다. 그걸 자식에게 주는데 왜 또 세금을 내야 합니까? 이건 이중과세입니다. 합법적인 강도질입니다. 더 화나는 건 그렇게 거둔 세금이 어디에 쓰이는지도 모른다는 겁니다. 복지? 여러분 복지 좋아졌습니까? 교육? 학교 시설 좋아졌습니까? 의료? 병원비 싸졌습니까? 아무것도 안 좋아졌습니다. 세금만 계속 올라갑니다. 2026년 지금 우리는 선택의 기로에 섰습니다. 계속 당하고 살 것인가 아니면 바꿀 것인가? 저는 더 이상 당하고 싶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꼭, 꼭 주변에 공유해주세요. 많은 사람이 알아야 바뀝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여러분도 상속세 때문에 억울한 경험이 있으신가요? 함께 분노하고 함께 바꿉시다. 감사합니다.